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예, congratulation. 네, 제가 드디어 간헐적 단식한 지 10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10년이면요 강산이 변하고요, 10년이니까 저희 아들이 저보다 커버렸어요. 근데 제가 간헐적 단식을 처음 할 때 그 상태에도 시합을 준비하던 시절이었어요. 3월 20일이었거든요. 10년 전. 오늘 3월 20일 수요일 아침 6시 30분입니다. 과연 간헐적 단식이 효과가 있는지 얼만큼의 부작용이 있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일단 오늘 몸 상태 한번 볼까요? 나이 보이고 키 보이고 위로 올라가면 근육량 보이나요? 체지방량은 6.1%로 나왔고 골격근은 51.9예요. 예, 체중은 95.2kg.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 그럼 제가 이 근육량이 과연 하루에 한 끼에서 두 끼를 먹어서 유지가 되는지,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먹으면서 몸이 유지된다면 저는 평생 해보고 싶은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되게 궁금해요. 일단 저랑 오늘 하루 시작해보자고요. 뭐 힘들면은 제가 며칠 하다 포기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한테 저 포기할게요 하고 말씀드릴 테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 그런데 제가 그때 그런 느낌을 가졌어요. 어떻게 하루에 두 끼 먹고 먹고 싶은 걸 다 먹으면서 체지방을 낮출 수 있을까? 솔직히 저는 제가 아는 지식으로는 말이 안 된다고 했고, 제가 그 영상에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분명히 하다가 아마 힘들어서 포기할 수도 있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헐, 대박! 10년이 돼버렸네. 제가 10년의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뭘 가져왔어요. 짜잔! 인바디! 대박! 보고 계시나요, 여러분? 여러분은 대한민국 최초로 인바디 100점의 사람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체지방량은요, 조금 늘어 있어요. Why? 전 지금 시합 준비를 하지 않아요. 저는 닭가슴살을 먹지 않아요. 저는 하루에 6시간 운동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몸이 유지되는 거예요. 솔직히 제 느낌으로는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근데요, 여러분, 제가 간헐적을 하면서 몸의 변화보다 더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저 10년 동안 병원을 안 갔어요. 저 예전에 10년 전에는요, 역류성 식도염에 근육통도 심했고 감기도 잘 걸렸고 되게 몸은 좋았는데 몸 속은 별로였거든요. 근데 제가 10년 동안 감기약, 두통약, 소화제 한 번도 안 먹었어요. 훨씬 지금 몸 상태가 그때보단 건강하다는 거. 그리고 너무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원래 불면증이 좀 심했고요. 항상 트름을 자주 했었거든요. 왜? 하루에 7끼를 먹었어요. 왜 7끼를 먹었냐고요, 여러분? 근육 날아간다고 해서 공복 시간에 운동하면 근육이 날아간다고 운동 전에 고구마 보충제 먹고 운동 후에 또 그 근육 잃을까봐 또 보충제 닭가슴살 고구마 먹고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는 공복에 운동을 해요. 그래서 공복 시간에 운동하고 깔끔하게 운동이 다 끝나고 12시에 첫 끼를 먹고 그리고 저녁 6시에 두 끼를 먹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간헐적 단식하면은 금식하고 나면 아무거나 먹어도 되냐? 큰일 나요, 여러분. 왜냐면 하루에 두 끼밖에 안 먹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좋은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영양 결핍 현상이 생겨요. 그러면 오히려 폭식이 증가해가지고 저녁에 먹지 말아야 될 걸 많이 먹어요. 저는 처음에요. 일단은 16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정해놓고 아무 생각 없이요. 그냥 16시간 지나고 막 먹었어요. 피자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 탕수육도 먹고. 웬걸 체중이 늘더라고요. 그리고 살이 찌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알았죠. 그냥 단식 후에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라 단식 후에 꼭 좋은 영양소가 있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수분을 먹어야 되는 거를 그렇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하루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율을 저는 단백질 40, 탄수화물 20, 지방 40 그렇게 비율을 하고요. 제가 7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이 간헐적 단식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간헐적 단식 내가 한번 해보지라는 책을 썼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아놀드홍이 간헐적 단식 10년 동안 성공의 비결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물 많이 드세요. 물. 물을 물로 보지 마시고 물을 공복 시에 충분히 드셔주세요. 근데 어떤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해요. 그러면 오렌지 주스 돼요? 우유 돼요? 두유 돼요? 그게 물인가요, 여러분? 우리 몸에 인슐린을 자극하면 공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허용해 주는 거 딱 세 가지. 아메리카노 드셔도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허브티. 허브티 괜찮아. 드셔도 돼. 그리고 저는 방탄커피까지는 오케이야. 그 세 가지는 꼭 드셔도 되고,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 운동해야 돼, 운동. 왠지 아세요? 공복 시간에 운동을 하면 성장 호르몬 수치가 높아져요. 그래서 저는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똑같은 근육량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공복에 꼭 운동을 한다. 그리고 세 번째, 잠자세요. 잠.
많은 분들이 어차피 죽으면 잘 건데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하루에 꼭 8시간 이상 충분히 수면을 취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간헐적 단식 누구나 성공할 수 있고 우리 굿라이프랑 함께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아놀드홍 10년의 기록은 마치는데요. 저는 굿라이프랑 함께 20년, 30년 후에도 간헐적 단식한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간헐적 단식은 평생 하는 라이프 스타일이지 어떤 다이어트 방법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꼭 올바른 간헐적 단식으로 건강하고 멋진 삶을 이루면 좋겠습니다. 아놀드홍이었습니다.